인터콥 선교회 소속 상주 BTJ 열방센터와 관련한 누적 확진자 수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열방센터 방문자를 추적 관리하기 위해 진단검사 실시 행정명령 기간을 21일까지 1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주말 이후 잠시 주춤했던 대구 경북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다시 늘고 있습니다. 14일 0시 기준 대구 경북 신규 확진자는 29명으로 확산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상주 BTJ 열방센터발 확진자는 누적 662명으로 늘었습니다. 상황이 이런데도 열방센터 방문자 상당수가 연락을 받지 않거나 방문 사실을 부인해 역학조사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개별 연락 등을 통해 검사를 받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진단검사를 받지 않은 상주 BTJ 열방센터 방문자를 끝까지 추적 관리하기 위해 진단검사 실시 행정명령 기간을 1주 연장토록 하겠습니다. 아직 진단검사를 받지 않으신 분은 신속하게 진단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현재 BTJ 열방센터 방문자 중 67%가 검사를 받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 추가 확진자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방역당국은 행정명령 위반으로 지역사회 감염 전파를 초래할 경우 형사고발 조치뿐 아니라 확진으로 인해 발생하는 모든 방역 비용을 구상 청구하는 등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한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